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이 신나. 김어띠. 이게 이게 블래스터인가? 역시 행복하구만. 너무 행복해요. 와!
힘내세요.
아니 자, 이거 잘 들어봐. 아니 이거 어이가 없는 게 그 반격 때문에 무력화를 뺏었대. 반격 때문에 무력화를 뺏었는데 이게 뭔 소리냐면 그 반격을 기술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블래스터에서 무력화를 뺏었다는 거야. 이게 말이 돼? 자, 휠체어는 일단 W가 상향이 됐대요. W 모션이 빨라졌다고 합니다. 오, 확실히 빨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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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멋져. 뭐야 이거? 그렇지! 그렇지! 풀리나? 어, 풀려, 풀려, 풀려. 어. 잠깐만, 풀리는데 미안해. <laughs> 무섭죠? 아, 헤비토리다! 체력 삼백 퍼센트 늘렸다면서 왜 한 방에 죽어? 아, 잠깐만. 잠깐만. 또! 미안해. 내 영상 블래스터 게시판 들고 와서 질생맨이 이렇게 말했다. 반격 터지나 설마? 어, 가버려. 최하로 바꿔도 터지긴 하네. 아니 나 블래스터 왜 자꾸 나보고 아버지라는 거야. 부담스러워 진짜. 나 이런 자식 둔 적이 없어. 왜 저한테 책임을 쾌, 쾌락 없는 책임을 지게 하세요 자꾸. 여러분 이것도 예쁘지 않습니까? 이거 어렸을 때 이제 그 환타 슬러시 먹으면 쭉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아? 추억까지 챙겨주는 정말 좋다. 자, 이제 무력화. 기존 하던 대로 하면 쌈너프. 근데 연구하면 좋을 것 같은데? 뇌수 줄줄줄. 아, 사실 아니야. 뇌수, 뇌수 이미 증발.
포격 모드 구르기. 어? 이제 웃기다고 파티 취직 잘 되겠는데? 아, 오히려 좋아. 야. 삼 번. 더블유 사거리 늘려준 거. 아, 이건 진짜 버프지. 사 번. 딜 오 퍼센트 증가. 이것도 버프지. 응? 근데 여기 일반 스킬이라고 가로 쳐야 돼요. 포격 스킬 아님. 음. 어라? 블래스터 개사기 직업 됐는데? 미친. 와. 야, 잠깐만. 야, 우리 투표 한 번 더 하자. 아, 야, 여기서.